회식 뒤 술에 만취한 운전자가 추돌 사고를 내 앞차 운전자가 숨졌습니다. 음주운전에 일말의 아량을 베풀 수 없는 건 당연할 테고 또 하나 이 코로나 확산세에 방역당국이 모임과 회식 자제를 호소한 게 이 사고에만큼은 공허하게 됐습니다. 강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구겨진 경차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. 경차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부서졌습니다. 소방대원들은 운전자를 구조하기 위해 차문을 여느라 안간 힘을 씁니다. 화재 당시 경차 운전자를 구조하기 위해 주변 차량 운전자들이 화재 진압에 나섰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.
차가 좀 불타고 있더라고요. 제가 또 대리운전하고 있어가지고 그 앞차에 그 운전, 조금 전에 그 앞에 차주하고 우리 옆에 그 손님하고 가가지고 그 화재 진압을 했었어요.
사고가 난 건 어젯밤 9시쯤. 40대 남성 A씨는 지인들과 회식 자리에서 술을 마신 뒤 차를 몰다 수도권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북항터널에서 앞차를 들이받았습니다. 피해 차량 운전자 40대 여성은 현장에서 숨졌습니다. 가해 차량 운전자 A씨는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인 0.08%를 넘었습니다.
음주운전은 인정을 하죠. 지인들하고 회식을 하고 이제 귀가 중에 사고 났다. 졸음운전을 한 것 같다.
경찰은 A씨를 현행범 체포하고 윤창호법을 적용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TV조선 강석입니다.